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광주 지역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자세를 낮춘 소방관들이 검은 연기 속으로 천천히 진입합니다. 십이일 북구 용봉동의 한 건물 일 층 작업장에서 불이 나 건물 삼십 제곱미터가 불에 타거나 그을렸습니다. 다행히 작업장엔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사고가 발생하자 북부소방서는 차량 등 장비 열 대, 소방관 서른두 명을 투입해 신고 접수 십 분 만에 진화했습니다. 아파트 팔 층에 승강기가 멈췄다는 신고가 일일구에 접수됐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소방관들은 계단을 오르고 올라 멈춰선 승강기 문을 열어 갇혀있던 팔십 대 여성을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갓길에 멈춰선 승합차에서 희뿌연 연기가 쏟아져 나옵니다. 십구일 남구 양촌동 승용교를 달리던 승합차 엔진룸에서 불이 나 차량이 멈췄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운전자는 차량을 세우고 빠져나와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차량이 모두 불에 타 소방서 추산 백칠십만 원의 재산피해가 났습니다. 광주소방 소식입니다. 재난현장 효율적 대응과 통합방위태세 향상을 위한 광주소방안전본부와 제삼십일 보병사단 간 드론 분야 업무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지난 십삼일 제삼십일 보병사단 온빛누리드론센터, 이곳에서 재난현장 효율적 대응과 통합방위태세 향상을 위한 드론 분야 업무협약이 체결됐습니다. 고민자 광주소방안전본부장과 최승건 삼십일 보병사단장이 참여한 가운데 열린 이번 협약식에서 양 기관은 각종 재난 발생과 통합방위 작전 간의 상호 드론 장비와 인원 지원, 드론 업무 발전을 위한 협의체 구성 등 미래 비행체 발전에 필요한 다양한 교류 행사 등을 공동 추진키로 했습니다. 또 드론 운영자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과 실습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시소방안전본부는 이를 통해 향후 재난 현장에서 드론을 활용한 대응 능력이 한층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빛고을 국민안전체험관이 지난 십구일 개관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북구 오치동 일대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연면적 칠천팔백육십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된 빛고을 국민안전체험관이 두 달여간의 시범 운영을 마치고 지난 십구일 개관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빛고을 국민안전체험관은 호우안전과 산악안전체험구역 등 총 여덟 개 체험구역과 스물세 개 체험시설을 갖춘 종합안전체험관입니다. 체험관은 인명구조사와 응급구조사, 소방안전교육사 등 전문 자격을 갖춘 소방공무원 스물세 명을 체험교관으로 배치해 보다 전문적이고 현장감 있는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체험관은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체험관 누리집과 전화를 통해 예약할 수 있습니다. 빛고을 국민안전체험관은 안전을 제일 가치로 삼고 있는 광주시의 안전주춧돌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멋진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